한일전기는 송배전 전력망과 신재생에너지 시장에 사용되는 변압기 전문 기업입니다. 핵심은 압도적인 미국향 수출입니다. 전체 매출의 96%가 수출, 그중 약 70%가 미국 시장에서 발생합니다. 미국의 노후 전력망 교체 수요와 IRA 법안에 따른 신재생 데이터 센터 ESS 특수 변압기 수요 폭증의 최대 수혜를 보고 있습니다. 2025년 2분기 매출 1,184억, 영업이익 440억을 기록하며 분기 최고 실적을 또다시 경신했습니다. 영업이익률이 37%에 육박하는 고수익 구조를 확립했습니다. 자동화율 높은 이 공장 본격 가동으로 수익성 레벨업은 계속됩니다. 수주 잔고는 4,597억 원으로 사상 최고 수준. 주가는 단기 조정 후 강하게 반등하며 신고가 경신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단순한 테마주가 아닌 압도적 실적으로 증명하는 전력 설비 대장주입니다. 이 회사를 응원하신다면 화면을 두번 터치해주세요.